우리가 느끼는 피로는 몸의 피로가 아닌 뇌의 피로다.
뇌 피로에 대한 걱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 처한 현실이 정말 뇌 피로가 찾아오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딱한 현실에서 우리는 아직도 완전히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뇌피로는 그게 뇌과학적인 기준으로 하면은 교감신경의 혹사에서 비롯된다. 모든 것은 여기서 출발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교감신경을 계속 혹사를 시키면은 여러분, 그 신경 말단 부위에 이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활성산소가 이게 많이 생기면 이게 노화의 시작입니다. 이게 나이가 드신 분들은 활성산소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뭐 얼굴에 주름도 생기고 어, 몸도 약해지고 근육도 줄어들고 소화도 안 되고 여러 가지 질병을 만들게 되는 원인이 바로 이 나이가 들면 활성산소가 많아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 교감신경을 쓰지 않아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젊은 날에는 그런 노인성 교감신경으로 인한 문제라기보다는 우리가 너무 아직도 일을 많이 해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사업하시는 분들은요, 참 미국에 배를 보내놨다 그러면 그 배가 무사히 도착할 때까지 이분은 정말 참 잠도 올게 못 자는 겁니다. 저도 그런 환자들을 몇 번 만났습니다. 아, 참 이런 분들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잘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참 그분들 생활이 어떨 때는 참 안 됐다 싶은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감신경을 많이 쓰면은 활성산소가 분비되는, 이게 아주 나쁜 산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때도 우리가 이 산소 호흡을 해야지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산소 호흡 중에서 한 몇 프로가 이 활성산소로 바뀌는 겁니다. 이게 아주 나쁜 산소예요. 그러니까 이 활성산소가 많아진다는 것이 교감신경을 혹사하는 데 대한 생리적인 변화가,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교감신경의 말단이 산화가 되면은 뭐 자연적으로 피로가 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교감신경이 제대로 운동을 못하니까 기능을 잘 못하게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활성산소는 굉장히 그 산화작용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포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이 피로감이 쌓일 수밖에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활성산소에 의해서 정말 이 산화가 시작이 되면 이 교감 말단 부위에 미토콘드리아가 손상을 받게 됩니다. 이게 사실은 아주 큰 문제입니다. 어, 활성산소 그 자체만 하더라도 엄청난 참 데미지를 우리 몸에 끼치게 되는데, 사실 더 심각해지는 것은 이 바로 우리 세포마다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여기가 여러분 에너지를 생산하는 공장입니다. 이게 미토콘드리아가 문제가 생기면은 우리 건강 전체가 문제가 생깁니다. 그게 사실은 저 우리가 참, 어, 죽는다는 것은 미토콘드리아 기능이 완전히 정지가 됐을 때 살아가는 에너지를 만들어내지 못하니까 우리 생명이 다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미토콘드리아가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그 미토콘드리아가 이 에너지 생산을 못 해내니까 우리가 참 더 피로를 느낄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스트레스가 이제 더 많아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가 스트레스가 많아지면은 그 스트레스를 방어하려는 이런 또 기능이 또 작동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뭘 가지고 이제 방어를 해야 되느냐? 그때는 과립구라는 놈이 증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트레스가 많으면 우리 몸에 염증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그 염증을 뭐 때문에 그렇게 진행이 되느냐면은 과립구가 많아지면은 염증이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쳤을 때 고름이 나온다. 그래서 과립구가 죽은 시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떤 비상이 딱 걸린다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는 과립구가 일단 출동을 합니다. 그걸 이제 막아보겠다고. 그래서 이제 이기면 다행이지만, 그걸 이제 못 이기면은 이 과립구가 정말, 어, 이걸 오래 못 가요. 한 이틀 만에 결국 죽어버립니다. 이제 그럴 때 이 과립구가 죽을 때 또 엄청난 활성산소가 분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과립구가 정말 발동을 했다는 그 자체가 이게 비상사태입니다. 보통 일이 아니죠. 그게 참 엄청난 스트레스인데도 불구하고 이 과립구가 죽을 때 엄청난 활성산소를 분비를 해서 활성산소가 조직을 파괴하는 겁니다. 그게 뭐 설상가상이죠. 예, 그러니까 이 뇌피로라는 게 여러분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 활성산소가 증가하면 그것만으로 세포를 파괴하고 피로가 증가하고 또 그러니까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신체 기구 중에서 특별히 예민한 데가 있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위점막입니다. 위점막이 제일 예민합니다. 이런 변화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보면 이제 위염이 많고, 우리 한국 환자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암 중에서 제일 많이 발생하는 것이 위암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요, 이 젊은이들이 이 음식을 먹는 게 서구화 자꾸 되어가니까 오히려 요즘은 이제 위암보다도 이 대장암이, 직장암이 훨씬 더 많아졌다. 그것도 이게 전부 다 뇌피로하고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질환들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면은, 아, 정말 우리가 이 뇌피로를 잘 다스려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일을 하되 이 교감신경을 너무 혹사하지 말고 적절하게 쉬어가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참 좋겠다. 그래서 참 뇌피로가 더 이상 더 발생이 되지 않도록 여러분 각자가 자기 생활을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